오랜만에 만나서 옛날 얘기를 나누면서 참 재밌게 즐겁게 시간을 보냈는데 그 얘기를 나누면서 같이 그랬어요. 아니, 내가 한국에 있을 땐 참 I was nobody. 물론 지금도 어떤 잘났다 이런 걸 떠나서 아무것도 아닌 존재, 기억되어지지 않았던 존재. 제가 제 자신을 바라보면서 제가 얼마나 노바디였는지는 제가 두 가지의 그 예화가 있어요. 첫 번째는 중학교 3학년 선생님이십니다. 제가 미국에 처음 돌아와서 87년도에 단기 선교를 갔다가 한국에 방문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중학교 선생님이 저를 굉장히 잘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너무 보고 싶어서 바로 제 수의중학교를 다녔는데 수의중학교를 찾아갔어요. 선생님이 계시더라고요. 너무 반가워서, 그때가 87년도고 뭐 나이가 그러니까 한 10년이 지났을 때죠. 달려가서 선생님 안녕하세요. 그리고 인사를 드렸더니 선생님이 저를 쳐다보세요. 그러더니 누구시죠? 저 중학교 때 3학년 때 같은 반이었던 저기 경일인데요. 그랬더니 경일이요? 성이 어떻게 되십니까? 손경일인데요. 기억이 안 난대요. 제가 그렇게 사랑을 많이 받았는데 저를 기억하지 못하세요. 저 얼마나 충격이었는지 몰라요. 선물 조그만 거 사갖고 가서 선생님 드리고 그냥 왔어요. 여러분, 그 발걸음 기억할 수 있겠어요? 너무너무 만나고 싶어서 갔는데 I'm sorry, I don't know you. 그러고 있었는데 얼마 전에 저를 전도했던 그 같은 교회 다녔던 형님이 있습니다. 저를 고등학교 때 교회로 전도하고 그 형님 때문에 제가 예수를 이 교회에서 만날 수 있었는 그 형님이 이 우즈베키스탄에 선교사로 가 있는 걸 발견했어요. 너무 반가워서 메일을 보냈습니다. 형 너무 반가워. 나 지금 경일이야. 나 목사 됐고 지금 여기서 이렇게 하고 있어. 답장이 왔습니다. 누구시죠? 혹시 사진을 보내주실 수 있는지요? 형 기억 안 나? 나 경일인데 막 하고 학교며 교회며 다 설명을 했어요. 그리고 보내줬어요. 그러니 다시 답장이 왔습니다. 사진을 봐도 기억이 안 나는데 나보고 형이라고 부르는 거 보니까 내 후배네. 만나서 반가워요. 그리고 답장 안 했어요. 상처가 너무 심해갖고 아무도 기억되지 않는 그런 모습들, 자기 삶에 별로 중요하다고 느껴지지 않았던 존재였던 나. 그런데 하나님이요, 그 속에서 목사 손경일을 보았고 하나님의 복음을 들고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지금의 나의 모습을 보아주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보시는 나와 내가 보는, 다른 사람이 보는 나는 다릅니다. 목동 다윗에서 오늘의 노래처럼 왕을 보시는 하나님, 핍박자 사울에서 이 시대를 변화시키며 세상 가운데 엄청난 일을 만드는 사도 바울을 보신 하나님. 이스라엘이라는 조그만 나라, 로마의 핍박을 받고 있는 나라, 그 중에 갈릴리라는 조그만 바닷가에 구에서 어부로서 고기를 잡던 어부 시몬에게서 사도 베드로를 보신 하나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욕을 먹으면서 돈을 걷고 tax를 collect해서 욕을 먹으면서 매국노라는 소리를 들었던 세리 마태에게서 마태복음을 써서 지금도 마태복음을 통해 우리에게 은혜를 주는 그 사도 마태를 보신 하나님. 여러분, 하나님이 보시는 나와 세상이 보는 나는 다릅니다. You don't have to be strongest. You don't have to be oldest to be a king. 세상은 목동이라고 봤지만 왕인 다윗을 보았듯이 세상은 핍박자라고 봤고 소망이 없는 사울이라고 봤던 그 핍박자 사울에게서 이 시대 지금의 우리가 이곳에 있기까지 하나님의 손에 들려 쓰임받았던 사도 바울의 모습, 그 모습을 보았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 영혼을 통해 너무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 앞에 돌아왔고 돌아오고 있듯이 하나님이 보시는 여러분들은 다릅니다. You don't have to hear what other people say about you. You don't have to judge about yourself that who you are. It is God. It doesn't matter what other people see about you. It doesn't matter what you think about yourself because you fail so many times, because you don't see any good things about yourself. It doesn't matter. The matter is what God sees in you. That's the matter. 하나님이 여러분 안에서 무엇을 보고 계시느냐, 그것이 matter예요. 오늘의 말씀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가 사울에게서 무엇을 보고 있어요? 이는 이방인을 위해서 내가 선택한 나의 그릇이라는 겁니다. 택한 나의 그릇. 여러분, 삶의 주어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God chose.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선택하시고 하나님이 보시는 여러분이 이 세상의 진짜 여러분이에요. 세상은요, 우리들을 어그러진 모습, 잘못된 모습, 세상의 모습으로 자꾸 우리의 본 모습을 못 보게 합니다. 너는 안 돼.
한국에 나가서 신문을 보니까 신문에 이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요즘 한국 방송 문제 있다. 이런 내용이 적혀 있어요. 뭔가 봤더니 요즘 한국에서 하는 연애 프로그램, 재밌는 코미디 프로그램들에 나오는 단어들, 쓰는 단어들의 70%가 굉장히 과격한 말이래요. 보통 세상 사람들도 이렇게 보통 그냥 쓰는데 그것이 방송에 쓰인다는 겁니다. 그리고 사람을 웃기는 내용들의 반 이상이 다른 사람들의 외모를 가지고 너는 머리가 너무 커, 너는 뭐 이래, 이런 식으로 사람들의 외모로 판단해서 힘들게 만들고 어렵게 만들어서 그걸 가지고 웃는 그런 내용들이 TV 방송에서 나온다고, 이거는 조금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라는 기사가 나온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우리들의 현실이에요. 세상은요, 자꾸 우리를 나쁘게, 힘들고 어려운 존재, 세상 가운데 살아갈 수 없는 존재, 부족한 존재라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그 심령 가운데, 삶 가운데 있는 세상이 보지 못하는 왕을 보고 계시다는 사실이에요. When others see a shepherd boy, God may see you a king. 하나님이 여러분 안에 보시는 그 왕의 모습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이 가져가시고, 하나님이 보시는 나, 그로 인해 내가 이 자리에 이렇게 있음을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그런 모습 가운데 하나님 앞에 선택받아서 쓰임받았는데요. 그 사도 바울에 있었던 말씀을, 이 삶을 오늘 이 사도행전 9장을 통해서 몇 가지만 여러분하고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선택한 사도 바울, 그 사도 바울에는 바로 이런 것들이 몇 개 더 그 삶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셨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배울 수 있는데요. 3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길 원합니다. 우리 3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